안녕하십니까. 정치의 맥 김상호입니다. 그동안 대통령 탄핵 심판의 심리도 끝났고 이제 선고만 남았다고 생각되어 되도록이면 정치적 의사 표현을 자제하며 그 결과를 조용히 기다리려 하였으나 더 이상 가만히 있다가는 비겁한 도피로 오해받을 수 있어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정치적 의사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광화문 광장과 헌법재판소 앞에 나가 시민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 당시 상황과 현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저희 정치적 양심과 의사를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운 국민들이 대통령 탄핵 기각을 외치고 있다. 헌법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탄핵 심리를 지난 2월 25일 마쳤지만 한 달 넘게 탄핵 심판 평의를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타 탄핵 심판과 다르게 오랜 기간 선고 날짜조차 잡지 못하고 있다. 많은 국민들께서 알고 있듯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리를 마쳤으면 헌법재판관들은 헌법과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양심에 따라 평의를 마치고 헌법재판관 각자의 의견을 발표하여 선고하면 되는 일 아닌가. 어떤 국민도 헌법재판관들이 합의하여 만장일치의 의견으로 탄핵 심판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도 않고 그렇게 주장해서도 안 된다. 그런데 현실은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관들이 누구의 지령을 받고 그것을 수행하기 위하여 주어진 답을 꿰맞춰 가려는 태도를 보이는 듯 이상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헌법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수호하려는 노력보다는 국정을 어지럽히며 현 정권과 자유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으려는 야당과 함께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대한민국 헌법을 파괴하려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받으며 국민을 불안케 하고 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국회에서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은 권력을 남용하여 국무총리와 국무위원들을 마구 탄핵 소추하였다가 모두 기각됐음에도 불구하고 국무총리와 국무위원들이 직무를 정지시켜 국민이 받은 부담과 손실에 대한 책임감을 통감하기는커녕 자신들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또다시 줄줄이 탄핵을 하겠다고 국민과 국무위원들을 협박하고 있다. 입으로는 각자가 헌법기관이라고 떠벌리고 다니는 이 사람들은 도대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하자는 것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대한민국 국민은 그들이 대한민국 헌법을 제대로 읽어는 봤는지 제대로 이해하고는 있는지조차 의심스러운 상황이다. 민주당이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탄핵 인용이 어렵게 되자 헌법재판관 임기 연장법을 발의하였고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대통령이 7일 이내에 임명하지 않으면 임명한 것으로 간주하는 법안, 이른바 마은혁 임명법을 강행 처리하겠다고 한다. 한마디로 미친놈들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주사파에 포섭된 국회의원들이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대통령의 헌법재판관 임명권을 말도 안 되는 위헌법률로 박탈하겠다고 억지를 부리며 헌법을 파괴하겠다는 의도이다. 민주주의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헌법 사항과 법률 사항조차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이라고 저렇게 날뛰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그들은 이번뿐만 아니라 개헌이 어렵게 되자 수많은 위헌 법률을 만들어 대한민국 헌법을 파괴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고 사회주의 내지는 공산 전체주의 헌법을 만들려고 끊임없이 시도하고 있다. 국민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그런 주사파와 주사파에 포섭된 국회의원들과 우리법 연구회와 같은 좌파단체 소속 판검사들을 심판해 줘야 할 중요한 시기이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세금으로 맛있는 거 먹으며 세금을 펑펑 쓰고 다니면서 마치 대한민국이 망해야 자신들이 집권할 수 있다고 국정을 방해하는 사람들 같이 보인다. 그들은 광장에 모인 국민들이 욕하는 소리를 전혀 듣지 못하는 듯하다. 쌍욕을 하는 사람의 대명사로 알려진 이 대표의 욕설에 대항하기 위해서인지 현 상황은 광장에 모인 건강한 국민들의 욕설도 하늘을 찌르는 듯 드높다.
민주당 사람들은 국민과 정치적 상대방에게 쌍욕을 하며 목소리 높여 비판을 퍼붓지만 광장에 모인 국민들이 분노에 찬 비판과 욕설은 듣지 못하는 듯하다. 이제는 주사파들의 지지를 받는 1인 독재를 꿈꾸는 정당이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 판사들까지 포섭하였다고 마치 세상을 모두 장악한 사람들처럼 그 대표 1인 독재 체제를 꾸리기 위하여 올인하기 때문에 국민의 목소리는 전혀 개의치 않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듯하다. 아무리 배우기 쉬운 우리말이라고 하더라도 우덜끼리를 외치는 특정 지역 사람들과 우리법 연구회는 우리라는 아름다운 우리말을 그렇게 오용하거나 남용해서는 안 된다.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 판사들이 많아야 전체 판사의 30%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들은 이재명 항소심에서처럼 명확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도 깔아뭉개고 우들끼리는 거짓말도 무조건 옳다고 판결하며 그들과 생각과 의견이 다른 70% 사람들을 철저하게 무시하면서 어떻게 우리라는 단어를 그렇게 오용할 수 있단 말인가. 그들이 짜고 치는 고스톱에 동의하지 않는 70%의 진정한 자유대한민국 국민은 우리법 연구회와 우덜끼리를 외치며 다 해먹겠다는 사람들이 우리말 오용에 지금 분개하고 있다. 차라리 정확하게 너희들끼리 다 해먹겠다는 너희들끼리를 외쳐라. 그러면 70%의 국민은 그들은 원래 그런 놈들이라고 인정할 것이다. 비겁하게 국민을 속이려 하지 말라는 말이다. 그들은 항상 입으로는 국민 국민 하면서 실제로는 국민을 속이고 몇 놈이 다 해먹는 독재 체제를 구축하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은 우리와 국민이라는 단어를 오용하는 좌파들의 짓거리에 분노하며 이를 규탄하는 것이다. 주사파에 포섭된 민주당과 야당 의원들은 이제 헌정질서 파괴, 법치질서를 파괴하여 자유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으려는 국난 행위를 멈추고 자유대한민국과 자유대한민국 국민의 안녕을 살펴야 할 것이다. 자유대한민국 국민은 더 이상 너희들의 거짓말 선동과 거짓 정치에 속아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